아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갈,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는 말로 자원하며 즉각적인 순종을 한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전할 말씀을 주십니다. 구 절 십 절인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이 말씀을 표면적으로 보면 다소 당황스럽기도 하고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보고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수사법으로 본다면 반어적 강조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일관되게 이스라엘을 책망하는 것은 그들이 눈이 멀었고 귀가 멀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서는 너희가 실제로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실제로 보아도 알지 못할 것이며 이 백성의 마음이 둔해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러했습니다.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때는 백성들의 마음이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완악해진 때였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완악한 백성들은 그 말씀을 거부했고 그로 인해서 더욱 완악해졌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제라도 반역적인 불순종과 죄악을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것이었지만 그들은 그 메시지를 듣고 더욱 완악해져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고 사역하던 그 시기는 그렇게 하나님의 최후 통첩이 전해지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최종적으로 거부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구원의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면서 더욱 완악해져 심판을 자초하고 만 것이죠. 이를 보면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그 죄악을 책망하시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듣기를 싫어하고 밀쳐내며 거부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희망이 있는 것인데 거부하니 더욱 완악해지고 결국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런 까닭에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굳은 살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딱딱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의도적인 불순종과 죄, 교만과 거짓, 영적 게으름, 거룩하지 못한 삶은 우리의 심령을 딱딱하게 합니다. 그러기에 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순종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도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내 눈을 열어 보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내 마음의 굳은 살을 제거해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성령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심령이 부드럽습니다. 성령 충만은 부드러운 심령이고 그 부드러운 심령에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 자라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와 충만을 통해 겸손하고 부드러운 옥토와 같은 심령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백성에 가서 전할 말씀을 들은 이사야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이 질문의 뜻은 이런 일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그 끝은 무엇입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완고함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심판의 재앙이 임하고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추방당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선지자의 아픔과 고뇌를 헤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무한한 은혜이고 영광입니다. 하지만 선지자는 자신의 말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해야 합니다. 그 말씀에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말씀도 있지만 목이 곧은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메시지도 있습니다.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기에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백성들은 그 말을 듣는 것을 싫어합니다. 거절하고 비난하며 배척합니다. 협박하고 생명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전해야 합니다. 백성들의 거친 거절과 배척에도 불구하고 전해야 하고 모진 비난과 협박과 외로움에도 불구하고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선지자의 사명이고 숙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너무나 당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소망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나의 죄와 허물을 책망하는 것이고 나의 영적인 게으름과 교만을 책망하는 것이어서 듣기에 불편하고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라도 그 말씀을 들을 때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책망과 교훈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위로와 축복의 말씀뿐만 아니라 책망의 말씀도 들어야 하고 교훈의 말씀도 들어야 하고 우리를 바르게 하시고 의로 교육하시는 말씀도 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이 되어 성결하고 견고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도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겠지만 듣는 이들 역시 순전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내 삶의 육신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서, 자, 그렇다면 이대로 끝나고 마는 걸까요? 이스라엘의 패역한 반역과 범죄, 그리고 그들의 완고함과 돌이키지 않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약속의 땅에서 추방당하는 것이 마땅하고 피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정말 이대로 끝나고 마는 것일까요? 더 이상 희망은 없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한 가지 희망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십삼 절 하반절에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라는 이 말씀입니다. 분명 그들은 나무가 베임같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씨가 남아있으며 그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 대한 소망으로 볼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소망입니다. 이사야는 십일 장에서 이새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가지가 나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윗의 계보로부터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소망으로 본문 역시 메시아에 대한 약속입니다. 이스라엘의 궁극적인 소망은 메시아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물론 온 세상의 희망은 오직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그 안에 거하는 자는 거룩한 씨이신 예수의 생명이 그 안에 있어 죽은 자와 같은 그루터기에서 싹이 나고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씨이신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더욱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동행하며 순종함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강력하고 충만하게 될 것이며 예수의 생명으로 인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어떤 경우에도 딱딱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딱딱하다 못해 완고하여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기회를 외면하고 심판을 자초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지지 않도록 늘 겸손을 허락해 주소서. 겸손하게 하시고 거짓없게 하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순종하고 거룩한 삶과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심령이 옥토와 같이 부드럽게 되어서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이, 거룩한 씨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의 생명이 더욱더 자라나 예수님 닮은 열매 맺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